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짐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난데없이 왜 짐벌 이야기? <laughs> 어제까지만 해도 그냥 맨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 굉장히 편하기는 합니다. 무게감, 무게감도 안 느껴지고 그냥 수수가 보고 싶은 아이 요렇게 갖다 대서 찍으면 되니까. 근데 이제 단지 손으로 그냥 들고 영상을 찍게 되면 영상이 흔들림도 있고 매끄럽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한데 짐벌에다가 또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찍게 되면 영상 자체가 굉장히 매끄럽고 매끄럽고 손떨림도 잡아주고. 근데 이제 단지 불편한 게 뭐냐 하면 이게 짐벌에다 카메라 장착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무게감이 있습니다. 무게감이 있어서 조금 힘들어요. 사실 여자의 손으로 여자의 팔로 그 힘으로 요 짐벌을 들고 영상을 오랫동안 찍게 되면 팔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그렇답니다. 그런 불편함이 있고, 또 한 가지, 카메라가 지 혼자 이래 돌아갔다 저래 돌아갔다 하는 거, 그런 불편함이 있기는 한데 이제 오늘부터는 그 이래 돌았다 저래 돌았다 하는 그 부분을 수수꿀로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될, 될 수 있으면 어, 짐벌에다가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찍어 볼까 하고, 지금도 팔이 조금 아파요. 약간 무게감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다육이 눈 맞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오늘은 예쁘다 예쁘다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예뻐요. 주피터. 수순에 온 지 얼마 안 됐죠. 요 아이가 지난 어, 겨울에 왔던 것 같아요. 겨울에 되게 추울 때. 추울 때 왔는데 거의 지금 일 년이 다 되어 가네요. 다 되어 가는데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 요 아이가 뭘까요? 순정이라는 아이죠. 순정이. 요 아이가 건강생활 다육님 순정이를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예쁜데 수순의 끈은 거기에 비하면 못난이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laughs> 그래도 굉장히 예쁘고요. 밑으로 이제 하엽이 지니까 음, 단수가 조금 낮아지기는 했는데 또 생장점 쪽에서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수순의 순정이도 예쁘다는 거. <laughs> 그리고 요 아이 파랑새죠. 파랑새. 얘를 파랑새라고 불러야 하나 아니면 빨강새라고 불러야 하나. 물이 굉장히 곱게 예쁘게 들었습니다. 예쁘게 들었고, 수순의 복화산화는 현재 요런, 아유 뭐라고 해야 하나. <laughs> 수순의 복화산화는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laughs> 아, 정말 오늘 말이 너무 안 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프레토리아. 굉장히 예쁘죠. 확실히 햇살 조명, 조명에다가 짐벌에다 카메라를 장착을 해서 아이들을 보니까 조금 달라 보기는 해요. 눈이 편안합니다. 눈이 편안하고 저쪽으로 가가지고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눈꽃 젤리랍니다. 이게 짐벌이 조정하는 게 참 힘, 힘든 것 같아요. 좌우, 위, 아래 막 이렇게 조절하는 게 아직까지 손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영상이 조금 예쁘게 안 찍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이름이 없습니다. 요 아이 이름이 없는 아이. 그래도 얘가 가을이 되면 굉장히 예뻐지더라고요. 색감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러워요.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자, 그리고 폴사이철화. 폴사이철화도 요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고, 어머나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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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폴사이를 보는데 눈길이 왜 절로 갔을까요? 저기 밑에 주피터가 저렇게 자구를 키워내고 있었네요. 어머나 세상에, 위에 얼굴이 너무 반듯해서 <laughs> 자구가 나오고 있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렇게 음 세상에 신기방기. 카메라에 잡히나? 안 나오나? 보이나? 아무튼 저렇게 자구가 하나 빼꼼히 나오고 있네요. 빼꼼히 나오고 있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예뻐요. 저럴 때가, 저렇게 나올 때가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운 것 같고, 이 아이는 술란 스페셜. 예쁘죠? 이 아이는 스타보스금. 얘도 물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많이 올라서 또 한번 예쁘다 해야 되겠어요. 정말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 아이 작년까지만 해도 물듬이 굉장히 예뻤는데 분갈이를 다시 해주고 나서 요렇게 지금 색이 빠졌지만 가을이라고 그래도 물을 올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동미인철화랍니다. 얘가 확실히 짐벌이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아이들 이 카메라 조정하는 게 굉장히 불편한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눈꽃 젤리는 요 아이는 이두 군생으로 왔는데 요렇게 생겼고, 또 어떤 분께서, 어떤 분이라고 했어야 되나? 아니지. 다육사랑 여의주님께서 저에게 질문을 하시기를, 다육이는 얼마 만에 새뿌리를 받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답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다육이는 뭐 다육이를 몇 년에 한 번씩 새뿌리를 받으려고 커팅을 하다가 보면 이렇게 많은 아이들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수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고 요 다크 오팔처럼 아이들이 깨재재해지거나 아니면은 요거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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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 요 아이 마블금, 요 아이처럼 얼굴이 굉장히 작아지거나 그럴 때 뿌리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아서 아이들 얼굴을, 새로운 얼굴을 받아내기도 하는데 딱히 아이들을 기간을 정해놓고 새 뿌리를 받지는 않습니다. 수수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 이야기가 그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데 딱히 다육이는 기간을 뭐 몇 년, 삼 년, 사 년 요렇게 정해놓고 새 뿌리를 받지는 않고요. 요 아이처럼, 요 아이 피어리스, 요 아이도 지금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작아져 가지고 새 뿌리를 받아야 하는데 얘는 목대가 지금 굉장히 굵어요. 굵어서 사실은 음, 목대를 잘라내기는 조금 조금 그래서 그냥 지켜보고 있는데 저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뿌리만 깨끗하게 깨끗하게 털어서 분갈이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여기는 해를 등지고 있다가 보니까 <laughs> 그림자가 비쳐 가지고 여기 화분 두 개가 있죠. 요게 다육 더하기 다육앤 꽃그리님께서 지난주 월요일 날 라이브 방송을 하셨죠. 아, 지난주가 아니고 이번 주구나. 이번 주에 라이브 방송을 하셨는데 거기에서 이벤트에 당첨이 된 아이. 근데 요 아이가 수수가 뭐 주소를 보내드린 적도 없고 택배비를 보내, 보내드린 적도 없는데 요 아이가 어제 덜커덩 왔습니다. 어떻게 주소를 아셨을까요? <laughs> 그게 정말 궁금하고 요렇게 예쁜 화분이 두 개가 다육앤 꽃그림님 라이브 방송에서 이벤에 당첨이 돼 가지고 요렇게 이쁘게 하나도 다치지 않고 잘 왔습니다. 잘 왔고 예쁜 아이 심어서 또 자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고 또 여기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아, 그림자 때문에 아이들이 잘 안 보이네요. 음, 코너존에 또 꽃들을 요렇게 한번 봅니다. 여기도 아, 너무나 예쁘게 피어가 있어요. 피어가 있고 오늘은 사실은 또 이제 요 짐벌, 짐벌 사용 손에 익히기 <laughs> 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열었는데 와, 요 아이 한번 보세요. 가야금. 요 아이가 굉장히 웃자람이 심하더라고요. 요런 아이들이. 근데 지금 얘를 커, 커팅을 할까 어쩔까 하다가 요 자구 때문에 커팅을 안 하고 요대로 뒀더만은 그래도 따글따글 야물딱지게 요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었네요. 자라고 있었고 요쪽에 요 아이는 몬스터금. 얘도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아메스트로 금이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짐벌 사용을 손에 익히기 위해서 <laughs> 수수가 영상을 한번 켜보았습니다. 와, 랑콤 너무 예쁘네요. 예쁘고 말간도 예쁘고 뭐 지금 시기에 안 예쁜 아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마는 정말 예쁩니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특히 요 아이, 요 아이 정말 기대가 되는 아이. 야가 파드, 파드라는 아이랍니다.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상당히 기대가 되는 아이.
와, 얘는 도대체 볼 때마다 어쩔 거야 진짜. 와, 대단합니다 진짜. 크기가 사이즈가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요 아이 피델리오. 자, 지금까지 수수꽃다리였습니다.